안녕하세요. 두기TV의 민두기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두귀TV 만두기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laughs> 우리 민사성 선수가 이제 잠수를 타는 바람에 하기로 했던 3대 컨텐츠를 제대로 진행하지를 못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오늘은 코너 속의 코너, 지각자들은 벌칙을, 아니요.
아, 형님 그건 다음 주 <laughs> 방금.
아니요. 코너 속의 코너로 저희는 이제 안 나오는 사람은 벌칙을 받을 건데, 이제부터 그 벌칙은 저의 필살기.
아니 근데 형님 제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저 한 번, 명주 한 번, 한 번씩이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종선이가 두 번.
아니요. <laughs> 아니요.
아니 나 한 번이니까. 제가 출석률이 제일 높았는데 한 번.
그래도 오늘부터 시행할 거예요.
알겠습니다.
예. 이게 본보기가 좀 돼야지 또 그 다음 사람들이 그걸 보고
예.
안 하죠.
아, 이러면 안 되는구나.
아, 좋은 취지인 것 같습니다.
예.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네, 좋은 취지.
잠수는 타면 안 되겠구나.
아,
이거를 또 알려주기 위해서 오늘 시범을 한번 보여주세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벌칙 겸 이제 오늘은 빠떼루 자세를 한번 배워볼 건데,
이게 빠떼루가 정식 명칭입니까?
빠떼루는 콩글리시고 파테르라는,
형님 그렇게 발음을 해주셨어야 되지 않습니까? 시청자분들을 기만하는 행동도 아니고.
예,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빠떼루라는 게 좀 더 익숙해요. 근데 이제 파테르라는 원래 이름이에요. 그래서 이 파테르라는 거를 이 그라운드 포지션을 잡아서 우리가 그라운드 기술을 쓸 수 있게 하는 건데, 오늘은 그 그라운드 기술들을 한번 배워볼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맨날 스탠딩 기술을 많이 해봤는데 옆굴리기랑 그리고
네. 네. 아, 그 형님이 그 계속 당했었던 거 영상에서 뭐 왔다 갔다 해서 4점 뺏기시던데.
예, 맞아요. 아, 근데 내가 주로 또 쓰는 기술.
아니 근데 전 뺏기는 거밖에 못 봐가지고.
아, <laughs> 네, 다음에는 그러면은 꼭 시청을 해줘요.
<laughs>
예, 제가 하이라이트로 편집해놨으니까.
예, 예, 4점 뺏기시는 거 잘 봤어요.
아, 어차피 오늘 당할 거라서 잘 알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예, <laughs> 그래가지고 그 그라운드 옆굴리기 기술 그리고 십자 돌리기라는 걸 한번 해볼 거예요.
십자인대 돌리기는 아니죠?
예, 전 그렇게
십자인대 돌리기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다리 모양이 이렇게 십자가
예.
아, 형님 제가 무릎 연골이 안 좋아가지고.
돼요. 아, 괜찮아요. 그거는 연골이랑 상관없는 기술이에요. 오늘은 이제 또 배우고 나서 제가 그라운드에 있으면 둘이서 나를 굴리는 것까지도 한번 해볼 거예요.
예.
그리고 공방을 해야겠죠. 내가 당했으면 또 내가 굴려보기도 해야 돼요.
아, 그럼 안 하면 괜찮습니까? 아예 안 하는 건?
아예 안 하는 건 없어요.
그럼 그냥 저희만 굴리십시오. <laughs> 뭐하러 그럼.
<laughs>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라운드를 하기 위해서는 옷을 갈아입어야 되니까 레슬링.
아, 제가 또 출신 대학교 옷을 갖고 와가지고.
아무래도 출신대학.
<laughs> 아, 거기 혹시 거기 출신이었어요?
예, 전 거기. 예.
야, 오늘 처음 알았네.
예, 저는 거기 출신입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옷을 갈아입고 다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옷을 갈아입고 시작을 해볼 건데, 저희가 다 이제 좀 공손해졌죠?
얘는 저희 출신 대학교.
<laughs> 여기 출신인지 몰랐네요.
예, 저 여기 출신입니다.
네, 근데 뒤에 이름이 있어요.
예?
뒤에 이름이 있어요.
아, 잠시만요.
<laughs> 뒤에 팍 NC라고 돼 있는데 NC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NC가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NC요?
네, 이름이 NC가 어떻게 되세요?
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 네, 늦었네.
아니, 그래가지고 이제 그라운드를 한번 해볼 건데, 우리 파테르 자세에서부터 한번 시범을 보여주도록 할게요. 예. 자, 그래서 이제 이 파테르라는 자세가 상대방이 이렇게 무릎과 손을 짚어놓은 상태에서 공격자가 상대방 허리에 손을 짚고 시작하는 자세인데, 이 파테르에서 그라운드 기술을 쓰는 동작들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옆굴리기랑 이제 십자 굴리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시작하면은 상대방은 배를 빠르게 깔아야 돼요.
땅바닥에.
네, 땅바닥에 깔아봐요. 원래 그 전에 손을 넣어서
아! 여기, 아, 이런 건 뭡니까? 아, 기술이에요?
기술이에요. 기술이에요. 네.
아, 들겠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잡아가지고 이거를 이제 이렇게 옆굴리기 버티는 거예요.
하지 마, 하지 마. 내가 버티는 거예요?
버텨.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아!
이런 식으로 이제 굴리는 동작들, 예, 동작들인데, 아, 조금 버텼어요.
꽤 버틴 것 같은데? 꽤 버틴 거 아닙니까?
옆굴리기를 오늘은 정확하게 한번 배워볼 건데, 일단은 첫 번째 그립이 중요해요.
무슨 그립입니까?
이거를 무슨 그립이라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그립을 이렇게 잡아야 돼.
저 오버그립을 좋아해가지고.
그러니까
그럼 베어 그립. 아, 이렇게?
아니요, 이게 아니라 그립을 이제 여러 가지 그립이 있어요. 뭐 이렇게 잡고 굴리는 사람들도 있고, 이렇게 잡고 뭐 이렇게 잡아서도 굴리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이제 제 팔 길이가 그렇게 긴 편이 아니에요.
아, 리치가 좀 짧습니까?
예, 리치가 좀 짧아요. 저는 주로 이렇게 잡으면 상대방 허리를 좀 더, 예, 이런 식으로 거의 감는 수준이거든요.
아, 이렇게?
그립을 잡을 때 나한테 맞는 그립을 찾아서 잡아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 그립이 웬만한 상대방 남자들 허리에 거의 맞게끔 그립을 잡을 수 있어서, 근데 이렇게 그립만 이렇게 잡는다 해서 꽉 잡을 수 있는 게 아니라 겨드랑이를 이렇게 붙여줘야 돼요. 이렇게. 이런 <laughs> 관음증 있는 애들이 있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아니, KCM이에요?
아니, 이거는 자체 모자이크 좀.
그립을 잡아서 상대방을 굴리면 되는데, 네, 아주 간단하죠.
간단하네.
근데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이 그립을 딱 잡았을 때 상대방이랑 내 몸이 한 몸이 된다는 느낌으로 굴러가야 돼요.
어? 저 그런 거 좋아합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일단은 자, 제 앞으로 무릎 꿇고 그립을 이렇게 잡아서 우리 민사성 친구는 허리둘레가 좀 두꺼워요.
예.
그래서 제가 아까 그 그립으로 잡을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야 돼요, 이제 그립을. 그래서 이제 잡는 위치도 중요한데 위쪽으로 내려가면은 상대방이 고통스럽지가 않아요. 그리고 가슴 쪽으로 올라와도 내 그립이 너무 잡기가 힘들기 때문에 상대방 굴리기가 좀 힘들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한 갈비뼈 한 7번 정도? 갈비뼈 한 8번 정도로 잡아서
예, 오늘 부러질 꽃이네요.
네, 이렇게 이제 압박을 줘야 돼요. 그래야지 상대방과 내 몸이 하나가 돼서 굴릴 수 있는 거예요.
예. 야, 제가 그럼 명주한테 한번. 예.
그래, 오케이.
이상한 곳에 손이 가는데.
아, 이게 내 안 따가 실수로. 아, 제가 할게요. <laughs> 제가 할게요.
아, 근데 진짜 좀 죄송한 말씀인데 면도 좀 아.
예.
예, 어제 했는데.
아 따가워, 아 따가워. 아 여기 이제 뭐.
아니, 지점을 확인한 겁니다. 어디로 내가 그립을 잡아야 되는지.
그래, 그렇지, 그렇지.
손 좀 나와주실래요?
아 좀.
오케이, 그렇죠. 그래서 팔꿈치를 오므리고.
엄지.
예.
아, 죄송합니다.
엄지로 자꾸.
아니, 이거 습관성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쭉 당겨봐요.
어!
그렇죠, 그렇죠.
아, 내 턱으로 이렇게.
야, 이게 더 아프게 하면 어떡해.
기술 아닙니까 이것도?
기술 아니에요.
이렇게 잡아야 됩니까?
아, 그렇게 잡아도 되는데 그러면은 모으는 힘이 좀 약해요.
그리고 제가 풀죠.
풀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아, 이 떼어도 됩니까?
<laughs> 아니, 그렇지는 그렇게는 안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 친구 좀 이상해. 엉덩이가 반칙 아닙니까?
아, 왜요? 왜요?
수치심.
아니, 근데 미국에는 시합하다가 신체 변화가 생긴다면은 퇴장이에요.
예. 어? 아, 근데 그게 내가 그럴 마음이 없는데 이 녀석 또 다른 자아니까.
그러니까 너 퇴장이에요.
다른 자아인데?
<laughs> 자, 그래서 그립을 연습을 했고, 그래서 이렇게 압박을 해놓고 그다음 이제 무릎이 옆구리 쪽으로 들어가서 누워야 돼요. 그냥 이렇게
난 버티지. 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무릎을 집어넣어서 상대방을 끌고 같이 내가 한 몸이 돼서 굴러갈 수 있도록 굴려야 돼요. 그래서 이제
아니 근데 형님 그 동시에 이렇게 배를 깔고 눕는다는데 상대방이 배를 깔고 누울 때 그때 무릎을 어떻게 눕니까?
어떻게 뭐 예. 아, 이렇게 자, 당해보세요.
아니 그건
자, 그래서 이렇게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laughs> 아직 아무것도 안 했어요. 예. 무릎이 들어가서 상대방을 이렇게 굴리는 거예요. 근데 이제 마지막 피니쉬 자세는 이제 저번에 제가 보여드렸던 그 하이 브릿지 동작으로 피니쉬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점수를 안 뺏기고 나만 점수를 딸 수가 있어요. 예, 파테르 자세에서 연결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티면 되는 겁니까?
버텨봐요.
버텨봐.
우와!
브릿지 이렇게. 브릿지. 여기서 이제 그립을 잡고 그 다음 무릎 들어가서 그 다음 브릿지.
아,
이게 이제 피니시 동작이고 상대방을 굴려서 넘어갈 수 있게 만들어야 돼요.
뭘 그럼 너가 나 한번 해.
저희 얼간이들이 한번 해볼게요. 그립.
무릎 넣고.
그렇죠. 무릎 넣어서. 오! 오! 와우! 와우! <laughs> 잘했어.
선생님이랑 느낌이 틀린 게 제 광배가 사성이 얼굴을 짓누르는 것 같습니다.
이쪽이 이렇게.
아, 근데 괜찮아요. 이미 얼굴이 일그러져 있어가지고.
아, 엄석대입니까 형님?
예, 엄석대예요.
아, 버텨도 되는 겁니까?
예, 다시. 버텨봐요.
상태에서 잡았어. 무릎을
이렇게 이렇게.
맞아. 이렇게 엎드려서 방어해야 돼요.
이렇게.
넘겨도 됩니까?
예, 넘겨봐요. 오! 이게 왜 안 넘어가냐? 그러니까 이제 손목을 많이 못 넣으면 손목이 맛이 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잡아서 더 그래. 이렇게 잡아줘.
아, 이렇게 잡았어야지.
예. 그리고 이렇게 잡혔을 때 밑에 있는 사람은 기운단 말이에요.
어디를요?
기어요.
도망가는 겁니까?
예, 땅을 기어요.
아, 오케이. 고마.
아니, 잡아봐요. 저희가 이제 굴리는 거를 보여드렸으니까 이번에는 방어법을 알려드려야겠죠.
예, 디펜스.
오케이, 디펜스. 자, 이제 상대방이 오른쪽으로 굴릴 때는 굴리는 쪽으로 몸통을 이렇게 회전을 시켜야 돼요.
예. 아, 안 알려줄 겁니다.
그래서 이 손이 지렛대가 되면은 이걸로 지렛대를 삼아서 나를 또 굴리기 때문에 이 손에는 거의 힘을 빼줘야 돼요. 이렇게 골반을 틀어서 이렇게 또 기어줘야 돼요.
왜 너가 아파? 어디?
이렇게.
어디?
예, 네.
아!
<laughs>
골반으로 눌렀어.
맞아요. 이게 방어법이에요. 그래서 내 골반으로 상대방 그립을 풀어줘야 돼요. 이렇게.
<laughs> 와, 내가 진짜 여기서 보니까 좀 그러네요. 뒤에서 보니까. <laughs> 예.
이 방어법이 원래 이거예요. 그래서 상대방 그립을 풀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자, 집어넣어봐요. 다시.
뭘 집어넣습니까?
<laughs> 예, 잡아봐요.
형님, 좀 손 좀 제가 잡을 수 있게. 예. 형님, 굴려보겠습니다.
굴려보세요. 자, 시작.
쪽으로 가는 쪽.
넘겨!
와, 야, 진짜 구라 1도 안 치고 돌 같아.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이 양반?
이쪽으로 굴린다. 그러면 다시 몸통만 이렇게 틀어주면 돼요. 골반을 이렇게.
아, 잠깐만.
예. 자, 이번에는 우리 명주 친구가 한번 굴려보도록 할게요.
야, 니가 막 느껴봐.
뭐를? 돌 같음을?
아, 진짜 2000년 된 나무 같아. 진짜 견고해.
잡아서, 그렇죠. 굴려보세요.
아, 벌써 아파?
자, 오케이. 아! 찌! 아!
이렇게 이제 코어에 힘을 딱 줘서 골반을 상대방이 굴리는 쪽으로 몸을 틀어서 방어를 해줘야 돼요.
네, 이거 보이십니까? 시청자님들도 알 권리가 있습니다.
네. <laughs>
초점이 안 맞네. 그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다시 이제 우리 친구들이 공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다 일단 엎드려서
엎드려서 맞아, 이렇게 깔고 뭉개야 돼.
아, 네, 너.
방어를 어떻게 하냐면 만약에 오른쪽으로 굴린다 그러면 이쪽 골반을 눌러요. 그렇지, 몸을 틀어서. 그렇지. 이 무릎은 살려. 그리고 이 손은 띄워. 이렇게. 굴러갈 것 같으면 이 손만 이렇게 뻗어. 이렇게.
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여기 지금 이제 굴리겠습니다.
굴려봐.
잘못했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그라운드에 소질이 있어.
아, 잘합니까?
잘하는데? 그렇지. 오, 그렇지.
오케이, Let's get it.
이렇게 딱 다리를 살려줘야 돼. 그래야지 이쪽으로 못 굴려. 그렇기 때문에 왼쪽으로 굴려야지 상대방이 굴릴 수 있어.
What we do here is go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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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그렇지, 그렇지. 오, 뭐야? 이거야.